저희 토끼 농장에 찾아오신 여러분 너무나 반갑습니다. 저희들은 귀여운 외모와 착한 마음씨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그렇지만 저희들에게도 사실 고민은 좀 많습니다. 저희들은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귀가 엄청 큰 편인데요. 거의 얼굴보다도 귀가 더 큽니다. 그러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원치 않는 소리들을 많이 들을 수 있는데요. 그래서 요즘 좀 잠도 못 자고 고민도 많습니다. 요즘 들려오는 소문에 의하면 사람들은 전쟁을 한다고 하는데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 소리가 저에게는 계속 들립니다. 아주 힘든 고통의 소리들이 들리는데요. 그럴 때마다 저희들은 귀를 덮을 수도 없고 너무나 고민입니다. 또 들리는 얘기로는 거북이들이 저희들에게 도전장을 내밀어서 달리기 시합을 하자고 계속 조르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냥 달리기 시합을 하면 저희들이 이기면 그만이지만 그들은 저희들이 질 경우 저희들의 장기, 그 중에도 가장 소중한 간을 내놓아야 한다고 합니다. 그런 소리들이 들리면 저희들은 깜짝깜짝 놀라고 입맛도 없는데요. 왜 달리기 시합을 하면 저희들만 간을 내놓아야 할까요? 거북이들도 간이 아니라면 최소 허파나 폐 정도는 내놓아야 하지 않을까요? 이건 너무 불공평한 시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저희들이 지금보다 귀가 훨씬 작다면 그런 소리들이 하나도 안 들리겠죠? 그러면 저희는 마음 편하게 풀을 뜯어 먹으며 동료들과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데요. 귀가 너무 크다 보니까 이 소리 저 소리 너무 잘 들려서 큰 걱정입니다. 아, 귀가 커서 좋은 건 없냐고요? 뭐 가끔 있습니다. 밤에 잠 안 올 때 아주 작은 여치들이 연주하는 음악 소리도 잘 들리고요. 더운 여름밤 개구리들의 합창 소리도 사 부 합창으로 알토, 소프라노, 테너, 베이스 각각 잘 들립니다. 그래서 좋은 면도 있는데요. 그러나 낮에 하루 종일 들리는 사람들의 전쟁 소리와 거북이들의 위협 소리, 이런 것들은 저희들을 매우 힘들게 합니다. 아, 그리고 저희들은 이제 추석이 다가오면 곧 달나라로 갈 예정인데요. 달나라로 가려면 우주선을 타야 합니다. 그래야 달나라에 가서 떡방아를 찧는데요. 그 우주선에 갈 차비가 필요합니다. 이상 토끼 마을이었습니다.